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2023년 새해 첫 주일 예배로 주님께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을 향한 저희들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시간 되기를 원해요. 올해도 우리 어린이부를 보살펴 주시고 유치부를 졸업하고 올라온 우리 1학년 어린 친구들과 새학년에 올라가는 아이들 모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혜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또한 아이들을 맡고 있는 선생님들에게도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을 잘 분별하여 목사님과 사모님을 도와 한 뜻으로 뭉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다운 어린이부를 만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실 목사님께도 은혜 내려주시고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우리 어린 아이들도 기억해 주세요. 오늘 하루도 지켜주실 걸 믿사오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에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 하게 하라. 아멘. 샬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환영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함께 새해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어디를 가려면 준비물을 챙겨야 해요. 교회에 예배 드리러 갈 때는 성경책을, 학교에 갈 때는 교과서와 필기도구를, 마트에 갈 때는 지갑과 장바구니를 준비해야 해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출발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준비하라고 하셨는지 함께 살펴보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의 수를 세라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모든 백성과 20살이 넘는 남자의 수를 세어 가족별로 집안별로 정리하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 지도자로 세웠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질서 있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바라셨어요. 특별히 20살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의 수를 세라고 하신 것은 군인이 힘을 모아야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남자만 60만 명이 넘는 큰 무리가 되었어요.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도 멋진 계획을 세우셨어요. 하나님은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준비시키세요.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먼저 준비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새해에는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 예배 시간, 또 큐티 시간을 소중히 여겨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하며 시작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새해를 알차게 시작하도록 도와주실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새해를 하나님과 함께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앞에 마음으로 드린 우리 친구들의 예물을 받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항상 기다리며 머무르게 하시고 성부, 성자, 성령의 복으로 채워주세요. 그리하여서 정의와 공의를 배우고 실천하는 하나님 나라 자녀로 우리 친구들을 세워주세요. 이 모든 은총을 허락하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